둘째 날, 이리 오렴 야옹아. 좋은 아침입니다, 보스. 어제 내가 끝내주는 one night을 했거든. 그런 거 말고 할 이야기 없냐, 이 머저리야. <laughs> 극딜 오졌다. 저걸 저렇게 받아치네. 끝부분이 마초적이래. 넌 진짜 쓰레기야. 가족에게 돌려줘야지. 생각해봐야겠네. 안 돌려주려고. 이 건은 그냥 지나갈 수 없다. 사건을 조사 중에 있다. 켈리는 총격에서 겨우 살아남았지. 닥쳐. 나 마이크가 죽는 걸 봤다고. 지켜보고 있겠다, 켈리. 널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둘 모두 다 잘 컨트롤 해야 될 거다. 한 조직을 열받게 하면 다른 놈들이 편해지는 거다. 그러니까 뭔가 약속을 할 땐 머리를 굴려서 생각이란 걸 해봐라. 오케이. 포르노 가게 사건도 포함되는 거다. 좋아, 다들 수첩 꺼내라. 최소 5장. 주차 딱지 5개. 5장이라. 할당량을 2배로 달성하면 1급의 보너스가 쏠쏠이 들어올 거다. $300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럼 10명을 잡아야 돼. 켈리의 오랜 친구들이 잡을걸? 내가 여기 온 게 행운인 줄 알아. 여자 취급도 못 받는 것 같아. 네가 진짜 남자라서 그러는 게 분명하네. <laughs> 거기서도 실적이 개똥 같았다고 그러는데 켈리? 여기선 좀 잘할지도 모르겠어. 그러게요. 다이아 행방은 언제 찾지? 바퀴벌레한테 총질을 했다고? <laughs> 골 때리네. 뭐하는 놈이야 이거.
자, 출발해봅시다. 두 번째 칸 침 흘리면서 잔다고요? 아, 여기? 그러네. 자고 있네. 자, 가봅시다. 우린 여기서 오래 있진 않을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머리에 바람구멍이 나버릴 수도 있어. 얼른 여기서 꺼져. 잭슨이 하던 대로 하면 돼. 잭슨? 아, 이탈리아 마피아랑 일하다가 더블 클릭을 하면 달릴 수 있어. 이리 급할 땐 달려보라고. 또 보자고. 등신들. <laughs> 속마음이 너무. 딱지 할당량 잊어버리지 말도록. 일단 이거부터 잡읍시다. 바로 하나 잡고요. 주차 위반입니다. 견인해 가세요. 바로 견인해 가시고요. 여기 뭐 없네. 뭐지? 아담 스킨에서 강도신고가 접수됐다. 왕! 잡어! 바로 잡았고요. 좋았어. 이게 딱지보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범죄자 한 명 잡았는데? 좋아요. 잡아갖고. 여기도 no parking. 안됩니다. 주차 위반입니다. 데리고 가! 다 데리고 가. 10분. 아직 남았어요. 뭐지? <laughs> 뭐야 얘들. 야, 너 뭐야? 너냐? 얘인가? 넌가? 아닌가? 뭐지? 친구가 릭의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다. 이야기할 게 있다고 하는데? 친구? 누구? 어? 딱지대!
이것도 데리고 가. 일단 저것도 미터기 확인하시고요. 20분 남았고. 일단 리카페로 들어가 봅시다. 야볼스키. 야볼스키? 누구지? 형상가? 아, 형상가 보다. 그렇구만. 자네 사건은 아주 냄새가 구리구리해. 게다가 펜 마이크도 죽었고. 그렇지. 새 근무지의 첫 근무 날에 말이야. 난 우연이라는 걸 믿지 않는 사람이거든. 자네 사건을 한번 파볼 예정이야. 자네를 돕고 싶어. 나름의 이유가 있대. 자네 생각보다 우리들은 훨씬 가까운 사이라고. 뭐지? 좋아하나? 친형제? 나중에 다시 만나자고. 뭐지? 여기 또 있다. 잡아가. 나중 되면 딱지 떼는, 뭐야. 서로 합의를 봅시다, 경관씨. 다 알면서. 20달러 줄게요. 그걸로 다 끝나는 거죠. <laughs> 야, 벌써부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가? 부패 경찰 간다. 좋아요, 봤지? <laughs> 얼른 사라져요. <laughs> 부패 경찰 간다. 문어크 식당에서 시비가 붙은 모양이다. 문어크? 교회 옆에 붙어있는 식당이다. 서둘러라. 시비가 붙었대. 일단 달려가요. 여기다. 골목에서 사체가 발견됐다. 처리하도록. 잘못된 신고였다. 우선 시체 처리를 우선하도록. 어느 골목이죠? 시민들이 모여있는 골목이다. 이제 출동해라. 어디야 또 이제? 시민들이 모여있는 골목이 어디여? 어디여? 아이고 죽겠네. 아니 뭔 놈의 경찰이 이렇게 체력이 없어. 달리라고. 아이고 급하다. 아, 여기 있다. 여기다. 여기. 찾았다.
물러서 주십시오. 목격자는요? 제가 봤어요. 몇 분 전에 죽었다고요? 살인자가 누군지 봤습니까? 아, 시체만 봤고. 희생자는요? 누군지도 모르고? 개인정보를 받았고요. 전 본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꼴이 날 거라고 했어요. 응? 처음엔 베트남에다가 닉슨 놈이 대통령으로 오더니 이제는 <laughs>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당신처럼요? 뭐라고요? 뭐 임마! <laughs> 당신 같은 사람이 목숨 붙이고 살 정도로 말입니다. 당신 신고할 거야. 내가 경찰 쪽에 아는 사람이 있거든. 라디에이터에다 신고하시죠. 경찰 -1 됐어. <laughs> 개트롤인데? 6피트 정도 떨어져 있는 시체에 관한 거죠. 무슨 일이 있는가 싶어서 왔다고요. 이게 살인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정황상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 아무것도 몰라요. 그럼 떠나. 난 내가 있고 싶은 데 있을 건데요. 내 몸에 어디 손대보시지 짭새야. 치워버리자. <laughs> 치워버려. 만딩고랑 짝짝꿍 시켜줄까? 이걸로 내 얼굴을 쭉 그으면 어떨까? 그리고 나면 넌 경찰 폭행죄로 오렌지색 죄수복 신세가 되는 거지. 이런 미친놈이 <laughs> 얼굴을 긁어. <laughs> 저세상 경찰로 간다. 넌 방금 경관을 폭행했다. <laughs> 머리털을 날려주마. <laughs> 권총공의를 젖혔다고. 착각. 왜 웅덩이 위에 서 있으시나? 제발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냥 어서 꺼져. <laughs> 현장 확인 결과 살인으로 보인다. 조사팀 파견 바람. 조사팀이 현장에 도착했다. 그들이 범죄 현장을 분석했다. 사체도 수습해갔다. 1시간이 소요됨. 갱단 -5 됐다고요? 뭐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아직 살아있나 켈리? 누구처럼 막장 인생 추적이나 하고 있진 않다고. 시체나 가져가. 제임스 브라운 43세. 깨끗했어. 지갑이 있더군. 다른 건? 목격자들은? 아는 사람이 없어. 내가 조사를 좀 해보겠어. 자네는 저 주차 미터기나 지키라고. 그럼 주차 똑바로 하시지. 조심하는 게 좋아. 상원의원이라는 게 그냥 무시해버릴 사람이 아니야. 그건 그렇지. 아 뭐야, 아는 사이였어? 가져갔던 것만 돌려놓는다면 아무 문제 없을 거야. 안 가져갔는데? 다른 거? 다른 거라니? 뭘 말하는 거지?
뭔 소리지? 뭐 다른 것도 없어졌나봐요? 하루에 반이 지났어. 일일 과제는 까먹지 말라고. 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할 게 있거든. 중요한 일이야. 무슨 말이죠? 저건 또 무슨 말이야? 루이의 가게에 들러 이야기를 하자. 좋은 아침이요. 알고 있어. 참 안됐군. 사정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나빠지고 있어. 아무래도 그 흑인들 때문이겠지. 그들은 규칙을 존중하지 않소. 타타글리아 패밀리의 도움을 받는 것을 제안하오만. 이건 경찰 일인데요? 우리도 경찰과 관계가 있지 않소? 아니요? 뭔가는 발견될 거야. 경찰 내부엔 언제나 이탈리아인들이 많았으니까 말이요. 그리고 그 껌둥이들은 압박을 해야 제맛인 법이고. 앞으로 전당포를 유심히 살펴보는 게 좋을 거예요, 경관. 무언가 수상한 곳이라는 건 3살짜리 아이도 알 수 있는 곳이니. 그렇다고 합니다. 역시 마피아죠, 그죠? 딱지 떼자. 끌고 가! 바로 호출 때려주시고요. 끌고 가! 이렇게 빌게요. 사정 좀 봐주세요. 뭘 말이죠? 사정 사정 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은 미국인끼리 이러지 말자고요. 부탁 좀 합시다. 애국파리는 좀 집어치웁시다. <laughs> 탈탈 털리게 생겼다고요. 진짜 죽겠습니다. 그냥 딱지잖아요. 난 망했어. 제발 자비를 좀 베푸시죠. 응, 안 돼. <laughs> 응, 안 돼. 당신 어머니는 당신 직업이 뭔지 아시나요? 돌아가셨습니다. <laughs> 뭐 차라리 잘 됐군요. 자식 때문에 자기가 창피당할 일은 없을 테니까. 지옥에나 떨어지쇼. 응, 필요 없어. 시민들 -1 됐어. <laughs> 오늘 할당량을 다 채웠다. 접수된 불만 신고가 없어야 할 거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laughs> 곤란한데요. 자, 일단 이것도 확인해 주시고. 아직 1시간 남았고요. 자, 이것도 딱지 떼주시고. 제발요 경관님, 끊지 말아주세요. 협상을 하자고요. 네? 무슨 협상이요? 제가 20을 드릴게요. 돈이란 게 예산보다는 당신 주머니 속에 있는 게 낫잖아요. 그래! <laughs> 돈 다 받아. 다 받아. 있는 거 다 받아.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자, 그 다음 경찰관님 도와주세요. 제 고양이가 사라졌어요. 수지. 완전 까만 고양이에요. 아무도 절 도와주지 않아요. 나 근무 중인디. 하지만 제발요.
어떡하지? 꼬맹이가 도와달라는 건데 그래도 도와주자. 그래 그래. 피자리에 한번 물어보세요. <coughs> 누가 거기서 고양이를 봤대요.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이거 바로 바로 딱지 떼주시고. 견인해가. 이것도 견인해. 다 잡아가. 경관님 제발 끊지 말아주세요. 협상을 하자고요. 제가 20달러 드릴게요. 그래. <laughs> 아싸, 돈 많이 준다. 우리 작은 레스토랑에 또 오셨군. 일단 조사 때문에 왔습니다. 고양이를 찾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말이요? 여기서 봤다는 분이 있어서요. 여기 있을 수도 아닐 수도 있어. 장난은 그만 치고요. 이러면 수지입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박스 안에서 잘 자고 있어. 창가를 보시오. 아이가 찾아오면 아이 손에 돌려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소녀가 그 약국 쪽에 있을 거라고 했죠? 이 사람이 지금 경찰이 앞에 있는데 바로 돼? 끌고 가. 끌고 와. 여기도 있다. 누가 비상등 켜가지고 이러고 있으래. 아, 도망간다. 젠장. 가로등도 주차 위반이라고요 이거? 다 떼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글쎄요. 그분께서 제 지갑에 강림하셔 뭔가를 꺼내는 기적을 행하시겠죠? 오케이. <laughs> 주님께서 30불이면 되겠느니라고 하시는군요. 그래요. 딱지가 없어요. 훨씬 홀가분하겠어요. <laughs> 당신의 짐을 덜어줄 수 있어서 참 기쁘군요. 이제 가세요. 자, 돈 받아주시고요. 안 좋은 소식이란다 꼬마야. 으앙. 잠깐 농담한 거야. 고양이 아주 잘 지내고 있어. 피자리아에서 기다리고 있단다. 하지만 기뻐요. 아저씨들이 고양이를 돌려줄 거다. 아니면 그 사람들은 나랑 담판을 지어야 하니까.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전당포로 가야 돼요. 어? 딱지 끊어. 끊어주시고 견인해 가시고 딱지 떼시고 다 잡아가! 전당포에는 얼씬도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이것도 잡아가고요. 이것도 잡아가! 제발요, 경관님, 끊지 말아주세요. 협상을 하자고요. 20을 드릴게요. 그래! <laughs> 다 받아, 다 받아. 30분 남았고요. 일단 들어갑시다. 어서 오쇼, 경관씨. <laughs> 이놈들은 내가 주시하고 있어. 팬 마이크를 죽인 이후로 말이야. 예, 그건 우리가 아니었다고. 우린 다 합법적으로 장사한단 말이야. 법이랑은 친하게 지낸다고. 뭐 최소한 법 집행관들이랑은 말이지. 이탈리아 놈들이 네 녀석들이 했다던데? 그 스파게티 처먹는 돼지놈들은 죄다 거짓말쟁이라고. 우리 욕을 해놔야 놈들이 뭔가 수작을 부릴 거 아니야. 마이클을 죽인 건 흑인이지 이탈리아인이 아니잖아. 뭐야, 설마 형씨 우리가 동네 흑인들을 죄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나? 모르겠으면 지금부터 찾아보는 게 좋을 거야. 네 놈들 안전을 위해서라도. 우린 짭새들이랑 거래는 안 하는데? 나랑은 해야 할 거다, 이 닭대가리야. 난 거기서 정말로 죽을 뻔했어. 조심들 해. 복귀 바란다. 이제 서로 복귀하겠다. 그 전에 이거 잡고요. 그 전에 이거 잡고요. 아, 못 잡았다. 10 찍어야 되는데. 10 찍어야 더 많이 준다고 했는데. 살인 현장에 출동했다. 2일 내로 양육비 300달러가 필요하다. 급여를 지급받았다. <laughs> 어차피 뇌물 받는다고요? 그건 그래. 어차피 뇌물 받을 만큼 받고 있으니까. 시민들의 태도는 보통이고 경찰은 13, 갱단은 마이너스 8. 이미 300달러 넘었어요. <laughs> 그렇죠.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자, 잠깐 포카리스웨트 좀 더 갖고 올게요. 네, 약간 페이퍼 플리즈 비슷한 그런 류 게임인 것 같아요.